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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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힐. 야, 야, 야.
오케이, 하게. 아이고, 홀딩 안 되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야, 나 존나 지금 어리버리 깐다.
방 윈디 할까?
어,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이거 좀.
어.
윈디가 훨씬 좋아.
이것 좀 윈디가 낫겠다. 다이브 해야겠다. 요즘 왜 이렇게 위도 다 잘 쏘지? 무섭네.
둠피 자는 중.
브리 개핀데. 야, 브리 잘, 브리 잘, 브리 잘랐어, 브리 잘랐어.
아니, 윈스 왔거든? 뽕 빼볼래? 아, 뭐, 녹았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공 맞았어.
둠피 반! 두 번, 두 번! 컷, 컷, 컷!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피사.
자리 봐봐, 자리 봐봐! 잘 쓸모 없어.
아!
아무래도 하자.
작업 빠지?
자리 쓸모 없고. 아니, 뽕 가능?
라인 힐 밴.
아, 씨. 얘를 부착하려던 게 아닌데.
가능. 둠피 잔다. 아나 장전, 아나 장전. Heal ban, heal ban. 라인 또 힐 밴.
위도 개피.
나이스.
위도 컷.
와, 자폭 대박.
바포가 밀어놨거든? 자리 쓸모 없어.
아나브리. 차려 짤.
아, 하나, 하나, 하나.
자리야 개피.
하나 원.
저기 브리 잡았냐?
야, 화물에
브리?
거점, 거점.
뭐 있는데? 브레이크 있다, 브레이크 있다.
브리 필, 필, 필.
브레이커, 브레이커.
오른쪽에 둠피. 일 층. 왼쪽으로.
야, 맥크리 필인데.
거기 힐 안 나는데.
왜 짤, 아, 야, 씨, 이겼다, 이거.
나이스, 들꺼.
아, 나이스. 트레 나이스.
앞에 라인 땡겼어.
거기 힐 안 닿아요, 트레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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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브레이커. 라인 밤. 라인 헬브한다. 내 주방 없어. 망치 막았어.
아, 참, 교통사고 당했네.
둠피, 둠피. 아씨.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이, 둠피 개쎄네.
아, 요새 부착을 왜 다 부착은 되지? 존나 신기하네. 아, 이거 아프면 좀 잘해.
A는
내가 좀 건강이 안 좋을 때 좀 잘해. 좀 최상의 컨디션이 좀 족같지 못하고 몸뚱아리가 좀 이상하게 설계됐어. 해롱이 됐어 지금. 해롱이. 해롱이도 감기약 먹으면 존나 갑자기 건강해지잖아.
거기 힐 안 닿아요? 탱, 탱커들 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원.
아, 야, 맥크리 반피 성공 없는 거.
브리원, 브리커, 브리커. 자라커, 자라커.
어, 역시 내가 죽으면 팀이 이기는구만. 참 신기한 거야.
어, 뭐야, 뭐야.
팀이 신기해.
왼쪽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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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Heal ban, heal ban, heal ban.
둠컷, 둠컷.
뭘까?
나이스.
희한하네.
아, 오, 오.
그 원숭이 자는 중.
휴.
<laughs> 휴.
스콜 던졌다. 아, 아, 아. 와, 배 아프다.
가자, 가자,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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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왜 안 보일까? 왜 안 보일까? 줘야 되는데? 와, 에반데?
어우, 진짜. 둠한테 물렸어, 둠한테.
이거 뒤쪽에 둠피 숨어있다. 왼쪽에 둠피 숨어있어, 님들. 왼쪽에. 뒤에, 뒤에 둠피 크게 돌았어.
앞에,
확인, 확인, 확인.
둠피 왔다, 둠피 왔다, 둠피 왔다. 컷, 컷.
앞에 가자, 앞에 가자.
사강, 사강.
짤, 짤, 짤.
나이스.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누구 자는데?
나 좀 힘들어.
브리커, 하나, 하나, 하나.
아, 나 잔다. 나 잔다. 나 살려줄 수 있나?
아까, 아까. 호빵 덮어줄게.
고, 고맙다.
어, 가는 게.
가자.
네, 주방 없어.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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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나눠, 하늘 나눠.
맥크리 반. 개피 받아, 개피 받아.
제발 나눠 좀, 아, 좀 맞춰서 줘, 줘. 없네, 나노가.
나노가 없잖아.
나노가 없네. 미안하다.
둠피 잡으면 할만해. 둠피 잡으면 할만해. 둠피디, 둠피디. 둠피야, 둠피야.
이거 시간 계산해야 돼.
오 초.
거점 밟을 수 있나? 거점 밟았어.
야, 맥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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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짤.
봤어, 봤어. 브리, 브리, 브리. 브리반, 브리반. 라인, 이거 윈스 빡 해봐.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나 힐 밴.
아나 가는 중.
아, 피 관리 좀.
잘해, 짤. 라이짤, 라이짤,
근데 라인, 라인,
아나 힐 중, 아나 힐 중,
라이짤. 아나.
하나, 하나, 하나.
아나 힐 중.
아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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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컷, 좀 컷. 앞에 가서 밀고 올게.
트레 나온다, 트레 나온다, 트레 나온다.
입구 잡아올게. 트레 봐, 트레 봐. 트레 노킹. 트레, 트레, 트레. 레킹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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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반, 볼반. 볼반 피. 볼개피. 이거 브리 먼저 봐야 할 것 같은데?
브리 먼저 봐야 돼, 브리 먼저 봐야 돼.
브리만. 브리컷, 브리컷. 둠, 둠, 둠.
아나 쪽에, 아나 쪽에 둔피, 아나 쪽에 둔피, 아나 쪽에 둔피.
둠피 혼자 들어온. 아, 둠피 너무 먼데? 둠피 스킬 없는데? 둠컷, 둠컷. 볼반. 볼 못 보나? 볼개피, 볼개피, 볼개피. 볼, 볼, 볼. 볼아, 뭐라, 볼. 디바, 디바, 디바. 대펑, 대펑. 거점에 트레. 트레 원. 송하컷, 송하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쫄깃쫄깃하구만.
나이스, 나이스.
쫄깃쫄깃해요.
와, 진짜 이걸 이기네.
아, 아나님 죄송. 나 씨 있는 줄 알고 갔어.
와, 나이스.
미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도현군. 뭐야? 어.
아, 이, 이거 일부러 약간 이 길목에 설치한 거 알지?
어, 큰, 설계, 큰 그림 살짝 느낌인데.
여긴 또 겐지가 되지.
잡아줄게.
라인이다.
라인.
이거 맞은 건 우리 아나궁 채우기 위해서 맞은 거임.
아, 한조 좀 무리한데 저거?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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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한조 좀 무리하게 들어갔는데?
한조 필, 한조 컷.
가져, 가져, 가져.
도현아
한조 컷.
잘해보자, 잘해보자.
더블유 가나다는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아,
라인,
라인헬벤, 라인헬벤.
잘해 셀프 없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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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잘해 셀프 없어, 잘해 셀프 없어, 잘해 셀프 없어. 잘해 셀프 없는 거, 잘해 셀프 없는 거.
깎아놨어. 자리 보자, 자리 바로 보자.
잘했어, 방 가기. 잘했, 잘했어, 뛰어봐, 잘했어, 뛰어봐.
위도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자리야, 자리야.
하나, 에 주방 없다.
브리 먼저 봐, 딜러 먼저 봐, 브리 먼저 봐.
잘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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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 야, 자리야, 딱 대.
어, 어디 뭘 돼? 하나, 하나 피해.
아, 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브릴벤, 브릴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밀어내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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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둠짤, 둠짤.
죽을 생각 안 해. 브레이크 보는 중.
야, 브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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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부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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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피.
브리커, 브리커.
뽕트레, 뽕트레.
하나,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아나 짤.
아까, 아까, 아까.
하나 원. 레킹볼, 레킹볼 레벨, 레킹볼 레벨.
야, 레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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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킬.
라인 피 온다. 피하게 레킹.
레킹필, 레킹필.
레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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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킬.
나 레킹 먹어보자.
잡으러 가, 저거, 저 주지, 저거, 주지.
어쩌면 트레도.
라인 반. 라인 컷, 라인 컷.
야, 둠둠둠.
둠둠둠둠둠. 둠 도스케, 둠 도스케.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 브리, 브리. 했어.
야, 밀지 마야.
브리커, 브리커, 브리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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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좋았어.
야, 뭐 내가 왜 자, 씨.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컷, 하나 컷.
야, 아까 컷.
나이스.
트트트, 컷, 컷.
아, 미친.
아이, 아이.
야, 다, 다.
둘 다 긁었어, 둘 다 긁었어.
둠둠둠둠둠둠둠.
야, 라인, 라인,
둠둠둠둠.
둠둠둠둠.
라인, 라인.
두 번, 두 번, 두 번.
그렇지. 오, 갑자기 마지막 포커싱 존나 잘 맞았어.
나이스. 위도우, 라디다.
오른쪽에 위도우 나온다.
라디 애쉬, 애쉬.
야 도현아 안 간다고 하면 작년처럼 울어 히읗.
애쉬 위도우인데?
야, 그거 들어가면,
어, 걸로 빠지면.
아, 야, heal pack 먹으러, heal pack 먹으러 갔다가 heal pack이 없네. 존나, 야, 이것도 반전 아니야, 나름?
와, 형 뒤질 뻔한
조심, 조심.
아,
위도우 어디야?
건데,
진짜 쫄깃했다, 아나야.
애쉬 반, 애쉬 반, 애쉬 반.
저못 죽이냐?
위도우 한조 정면에 있어가지고.
아나필.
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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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궁, 개꿀.
아나필, 아나필.
라인마피 라인마피 라인마피.
애쉬 이 층.
오, 씨, 궁, 개꿀.
아, 이거 안 되나? 위도우랑 아나밖에 없거든.
아이고, 안 돼.
할 거 다 하고
죽였잖아?
할 수 있어 김도현?
뭘 해?
어 살, 살기만 해봐. 한번 해볼래?
해보자.
아, 디바 너무 사기.
아, 할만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보이는데?
비벼봐, 비벼. 아, 존나 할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존나 할만한 거 확인. 존나 존나 할만한 거 확인.
아, 근데 존나 안 할만해졌어.
위도우 어디야?
애쉬 다이너마이트가 대체 어디서 왔을까? 뭐, 어떻게 저기, 저게, 저기 터지지?
아, 너무 준다. 망치를
안에서?
아, 라인 재웠는데.
뺐다, 일단.
아, 존나 희한하네.
네.
앞에 아나 보는 중. 아, 완피.
위도 잡았어 위도 잡았어.
아, 비트 받았어.
아 위도
간다?
아.
위도 위도 왼쪽에 위도 왼쪽에.
아, 디바 진짜.
야, 애쉬 잡아놨어.
아나 보는 중.
얘 계속 줘봐, 형, 얘 계속 줘봐.
거점 밟아봐, 거점.
아나원, 아나원.
하나 잘라놨어.
송하필, 송하필.
아커.
와, <laughs> 제야, 뭐야, 이게.
위도 보는 중. 라이, 라이, 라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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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라라라라라.
맥크리 나왔다? 나 힐 한 번만 줘.
나 가능이거든?
방 하나 오는 거 기다려.
가자, 가자, 가자.
빨아 빨아봐.
뽕 잡아, 뽕 잡아, 뽕 잡아.
형 가자 가자 가자.
이도 개피, 이도 개피. 이도 커, 이도 커. 루시, 루시, 루시.
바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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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
아나, 아나.
맥크리 바로 앞에, 맥크리 거점만 갖고 있는데.
아나 반피, 아나 반피.
힐러부터 힐러부터 힐러부터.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잠깐만.
맥크리, 맥크리, 거점에 맥크리, 거점에 맥크리. 맥크리 개피.
거점에 맥크리.
잡아놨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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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씨.
우리 힐 없어.
라이, 라이.
오, 궁게이지다, 궁게이지.
야,
송하나 잡지마, 송하나 잡지마.
야 니니니니 아 잡아 잡아 디바 잡아 디바 잡아야 돼.
야, 이거,
퍼퍼퍼
야, 뽕감 쓸 수 있겠다, 사람아.
아, 씨. 아, 송하나한테 죽었네.
어머.
아.
와.
아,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위도우가 때려서 그래.
루시오 좀 무리하게 들어왔는데? 앞에 소환 안 돼, 이거? 필변인데? 커.
와, 에반드, 이거? 아무도 안 때려주는 거?
야 위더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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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커.
아나 반피.
맥크리 컷.
아, 나이스 있어, 나이스 있어. 자다, 지금 그 주격해, 나이스.
아, 어, 루시오
야
아나 커, 아나 커.
피.
루슈커 루슈커 루슈커.
그렇지, 그렇지. 이, 이, 내 캠을 잘한다.
원숭이, 원숭이.
야 윈스턴
그렇지.
원숭이 커, 원숭이 커.
윈스턴 컷 윈스턴 컷.
그렇지, 잘한다.
탱커 캐리.
야, 정면 보자, 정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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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봐.
이러면 안 가도 돼, 이러면 안 가도 돼.
야 윈스턴 선 넘었다 윈스턴 선
아, 윈스턴 선 넘은 거, 선
윈스턴, 윈스턴,
넘었다 윈스턴 선 넘었다
넘은 거.
오케이, 윈스턴 확인, 윈스턴 확인.
선 넘었다 선 넘었어 선 넘었어 저거 컷.
윈스턴, 윈스턴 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야 루시오까지.
루시오도, 루시오도 선 넘었는데?
트레 한 대, 맥크리 빠지고.
아나도 선 넘었는데?
트레 밴.
야, 봐.
트레 밴,
어?
아, 이거
트레 밴.
야, 선은 내가 넘은 거 같은데?
자살, 자살 중이야, 자살 중이야.
오케이. 야, 씀동님, 저 반박자 빠르게 쓰거든요, 나노 용검. 그러니까 저 템포 잘 따라와야 돼요, 그거.
오케이, 오케이.
저 템포 존나 빨라요.
템포 잡아주셈. 테레 반피.
갈래 갈래 갈래?
가야 돼, 가야 돼.
가능, 가능, 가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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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겐지 안.
그치!
야 루시오 루시오.
깨웠다, 이, 아이, 맥크리 어딨어, 개.
오른쪽 본다, 맥클 보자. 심지어 이거 맥클 보자. 어, 그, 저기 맥클.
됐다.
야, 나 윈스턴한테 물려.
야 거점 루시오 거점 루시오 넘었어 선 넘었어 선 넘었어 루시오.
윈스턴한테 물려. 아, 우리 힐 없다.
맥클 개피. 어,
어, 야.
다 물렸어.
맥클 원인데?
야 루시오 선 넘었는데?
아니, 펄스 뭐야?
어?
와우, 자원 처치다.
와.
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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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A를 한 턴에 뚫고 궁을 진짜 최대한 많이 모으면 할만해.
어, 이거 우리 아나브리 넣고 상대 한조.
점프 있고.
아, 이거 이 층 밀어내고 가야 돼. 얘네
야, 그냥
정말 있다.
브리다 있는데.
이층 밀고 와서 정말 한번 뛸게요.
뛰자. 야, 메칸조다.
맥클 쪽 뛰었어. 형광 빠졌어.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원숭이 점프 빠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스턴 피, 이스턴 피.
자 일단 자리 먹는
천천히.
천천히 해봐.
자리 먹는 템포야.
자리 먹어, 자리 먼저 밀어야 돼, 지금. 원숭이 좀 무리하게 들어왔는데?
아,
원숭이 점프 없는 거 원숭이 점프 없는 거 못 덮나?
원숭이 점프 없는데? 원숭이, 원숭이 뭐, 원숭이, 원숭이 해볼래?
메카가 왜 터지냐.
점프 없는데 좀 무리하게 들어왔는데?
이거 터지면 안 돼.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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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봐봐, 디바 봐봐.
원숭이? 야, 원숭이, 이거 뇌절 아니야? 쟤 뇌절 아니야?
없는데 윈스이 윈스이 점프
원숭이 삼 원숭이
와, 야.
없는 거 필 필 필.
삼 나온다.
원숭이, 원숭이 꺼. 뿌리 꺼.
어, 할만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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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 볼 수 없어.
호흡을 못 굴려.
아, 이거 오십일 분 일 초인데 이거 겐지궁 그냥 빠르게 쳐서 갈래, 이거.
겐지궁 어떡할래? 이거 겐지궁을 채울래 아니면 템포 빠르게 갈래?
아, 아, 채워야 돼, 채워야 돼.
채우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
채워서 가자, 채워서 가자, 그냥.
근데 자, 이거 나 못 뛰는데, 이러면?
아, 그냥, 그냥 숨어
이거
윈스 어디야?
있어.
어디 붙은 거야?
자리만 먹어봐.
나 궁 팔십 퍼센트야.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한조랑.
야, 이거 오른쪽에 뛰어볼게. 궁 있으니까.
아 부착 부착 고고고고 그냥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고고고.
가자.
브리반, 브리반, 브리반.
나도 겐지 그냥 겐지 주고 가. 아
석양, 석양, 석양.
브리반피, 브리반피, 브리반피.
원숭이 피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정면 조심.
브리피, 브리피.
나 나눠, 나눠 주세요, 나눠 주세요.
필 안한조 필.
리다?
크림 봤어, 크림 봤어, 크림 봤어.
맥크리 커, 맥크리 커.
야, 원숭이, 원숭이 공 원숭이.
아커, 아커, 아커. 진짜 다커, 진짜 다커.
야, 거점에 디바 좋았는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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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까지 커, 브리까지 커. 진짜. 싹 커, 싹 커.
원숭이 공 빠진 거?
아, 우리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원숭이, 원숭이.
자폭 조심, 자폭 조심.
송하나 송하나 가능 송하나?
포기만 진짜 안 죽으면 돼.
죽으면 안돼 이거 죽으면 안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그다음 디바 그다음 디바 디디디디 디바 먼저 디바
야, 내 뒤에 둠피스트.
디바 켜 없다.
먼저.
티티티.
둠둠둠둠 아야 둠피 봐야 돼. 내가 둠피 볼게. 둠피랑 디바 원 둘 다 필.
때려, 때려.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해봐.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볼게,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커. 아나, 아나, 아나 커, 아나 커.
아무 타기, 아무 타기, 손에 트레, 트레,
봐봐.
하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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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송하커 송하커.
됐다, 됐다.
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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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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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킹벌레 킹벌레. 트레 내가 트레 내가 트레 볼게. 트레 내가 트레 볼게. 트레 필.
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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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야, 볼 살려.
햄스터, 햄스터 옥상 탈출.
아, 없어.
아, 이거 스노우볼 굴러는 거 아니야?
아, 정신없어.
야, 둠둠둠둠, 야, 둠둠둠둠둠둠둠, 둠둠둠둠둠.
둠둠둠둠둠둠둠. 둠 먼저 둠 먼저. 그 다음 햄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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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스터.
야, 햄스터, 햄스터, 햄스터.
볼볼볼볼볼볼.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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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야, 뭐야? 야, 원숭이,
뭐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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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어.
파티, 파티, 파티.
원숭이, 원숭이,
깼어, 깼어. 파티카, 파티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맞고 맞고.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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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 원.
잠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햄스터 햄스터.
원시자, 원시자, 원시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트레이서.
트레 트레 내가 트레 볼게.
시간 좀, 시간 좀, 시간 좀.
야, 뭐야, 다음! 나이스! 으아, 이걸 이기네! 오, 개나이스.
개레전드 진짜. 진짜 지렸다.
캐리.
와.
이거 트레이서가 좀 캐리하긴 했다 이거.
뜨거.
야, 트레야.
육십이 킬.
어, 어.
잘한다?
어? 아 고마워.
와, 심표님, 트레 잘하네.
안 돼, 내.
아 감사합니다.
오!
역시 우리 형.
영 점 팔 도현 정도 하네, 트레이서. 오, 오랜만에 재밌었어요. 이런 한 판을 위해서 우리가 오버워치를 열 시간 돌리는 거잖아.
예?
아, 진짜 이거, 아, 그런 판 한 판 나올 때 됐는데가 이런 판이야, 약간.
아, 진짜 다이브 너무 재밌다.
아, 재밌긴 하네. 이래서 오버워치 못 잊지. 어, 그 말이 맞는 거야. 이 부요? 이 부 롤.